아, 이제 씨씨티비 돌려야겠는데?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사장님 지금 신장 돌려하고 계시는데.
아, 진짜요? 안녕하십니까, 하수구 대마왕입니다. 오늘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중동에 있는 뭐죠 저기가? 아, 예, 햄버거집 햄버거집에 변기 뚫으러 왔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함께 같이 동, 동행하게 된 슈퍼맨 하수구. 오, 엄마 더운 거야. 아, 왜? 아우, 어우, 더워, 씨. 그늘로 갈까요? 담배 한 대 태우고 갔어. 아, 또 드릴 또 쳐, 버리고 와가지고, 아, 또 한참 찾을 뻔했네, 또. 이제 수도 쪼온다고 그거 딱 놨다가 문자 들어와 있더라고, 아까 보니까. 좀 딱 가지러 간다고 하고 이제 찾아왔죠.
어떻게 드릴을 놓고 오지? 나처럼 탐지기를 한 번씩 놓고 와야 되는데.
단순 막힘인 것 같은데. 어우, 더워. 으아. 자, 한번 가봅시다, 여러분. 아, 더워. 으아. 으아. 가요, 가요. 안녕하세요. 이 층에, 이 층에 변기 막혔다고.
네, 여자 화장실인데 같이 가야 되겠죠? 여자 화장실 왼쪽인데 놓고 하시고.
안 돼요. 같이 일단 가가지고 확인해 주세요. 저 붙들려 가요, 잘못하다가. 괜찮아요? 아무나 안 계세요? 아, 여긴 잘 내려가요?
네.
음. 아, 느낌 쎄한데. 그거 안 들어가지?
안 들어가요?
어.
이건 들어가요.
와, 말린다. 아씨. 아, 자꾸, 자꾸 쑤시면 안 좋을 것 같은데. 어, 자꾸 쑤시면 안 될 것 같아.
변기는 잘 뜯어져 있고. 석션기 좀 가져와봐. 아,
리기선.
에? 있어야 돼요?
아, 있어요. 가, 가져올게요.
아하, 아, 아, 네. 아, 더러워, 더러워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뭐가 들어갔을까요? 아, 뭐지? 아, 뭐야?
어, 뭐 들어갔다.
와, 이거 머리 그루프 같은데? 맞죠?
맞는 것 같은데.
맞죠?
아, 머리 많은 거 그건가 보다.
아,
아,
아, 뒤, 뒤로 넘어갔는데. 이거 씨씨티비 그 돌리면 머리 말고 있는 사람 찾을 수 있을 텐데.
아, 아, 못, 못 찾을걸요.
그 얼굴이라도 알아놔야 다음에 청구를 하죠. 아, 골 때리네.
어떻게 빼요, 그러면?
아, 변기 뜯어야 될 것 같은데.
어? 도장이라도 깔까요?
얘기, 얘기 한번 해보세요.
안 되죠.
네, 안 돼.
안 되는데.
뜯어야 돼요?
네. 빨리요, 저 배고파요.
뭐 갖다 드릴까요? 뭐 필요한 거 있어요?
아니, 그 뭐 뜯어야 되는데 뜯지 말라고 하면 더 이상 진행할 필요가 없으니까 <laughs> 좀 기다려보고. 어, 지금 쓰러질 것 같아.
어, 이제 씨씨티비 돌려야겠는데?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난 내려가서 씨씨티비 돌리고 있을 테니까. 아, 잡아야지, 이거.
아, 아 좀.
그것만 빼면은 확실히 풀리는 거죠.
예, 안에 뭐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아마 그 머리 많은 거 그거 같긴 한데, 여자 화장실이니까 남자는 아닐 거고 여자겠죠.
원래 변기 뜯으면 보통 업자분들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받아요.
일단
아, 진짜요?
근데 나는 깜짝 놀랐어요. 잘해주시려고 하는 거예요.
아, 감사해요.
전화만 돌려봐도 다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이에요.
거짓말이에요.
아, 그래요? 정말?
<laughs>
아,
저 감동받을 뻔했어요. 확 식었어요.
야, 진짜 진짜.
점장님 지금 심장 떨려하고 계시는데.
아, 진짜요?
네.
아니, 이 정도 가지고 심장이 떨리면 어떡해요?
우선 씨씨티비 빨리 돌리죠.
네.
찾아야지.
얘는 일단 놔두고, 어, 일단 밖에서 담배 한 대 피고 연장 좀 챙겨오죠.
하고 있어요. 네. 담배 한 대 피고 와도 돼요?
네. 근데 밖에서 피시면 돼요.
네. <laughs> 밖에서 펴야죠.
아, 여기서는 안 필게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잠깐만, 물.
저기다 버리지 왜 거기.
아, 아 일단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문을 좀 열어놓고 사용 금지라고 하면 좀 그렇겠죠.
놓고, 어, 놓고 놓고.
여기 좀 쓰면 되니까 일단은 맞죠? 그럼 얘는 얘는 요렇게 요렇게 좀 내, 예, 안, 안 써도 돼.
얘는 또 써야 되는 거죠? 아니, 여기 옥상에 잠깐 놔둘까요?
예?
<laughs> 놔둘 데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무거워 무거워. 여기 좀 놔두면 금방 올게요. 아, 또, 아, 또 일 좀 안 풀리려고 하는가 봐. 아, 자, 변기를 아, 탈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한 게 들어가 있네요. 줬어요? 샀어요?
샀죠?
아, 아, 진짜 샀어요.
샀죠?
아씨, 보통 한 잔씩 주는데, 씨.
아니야, 딱 시키니까 시키니까 점장님이 아 이거 그냥 드리지 하길래 결제했어요.
그걸 또 사게 만드네. 아,
이미 다 이거 그냥 있더라고.
아, 아.
아, 나 씨씨티비 보고 있을게요. 네, 뚫으세요 그냥.
오늘 몇 시에 막혔는지 일단 물어봐야 돼요. 그래, 네, 최대한 좀, 좀, 좀 짧게.
<laughs> 그래야겠다.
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봐야지. 어, 일로, 일로 가야지. 배고파가지고, 씨, 절로 가고 있다. <laughs> 미쳤다. 아, 이저기 문 열고 오면 절로 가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. <laughs> 와.
집게 필요 없어요?
그냥 저 관통기로 그냥 쑤셔보게.
아,
나, 나오겠죠 뭐.
어, 역시 고수는 틀리다. 나는 집게 생각했는데.
집게도 없어요, 씨. 아, 감사합니다. 했는데 그냥 떨어져. 그냥. 와, 요거도 걸려있는 거 보다. 와, 뒤에 있다, 바로.
오케이.
오, 뚫린 것 같아. 오, 좋아.
제발.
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맞네요.
맞죠 이거?
<laughs> 야, 이걸 어떻게 더, 더, 더 거니?
그거 거기 왜 나왔을까요?
이거 빨리 씨씨티비 돌리세요.
씨씨티비 하나씩
이거 어차피 말고 들어왔을 거야 아마. 머리에. 그러면 사진 붙여놨다가 그 앞에다가 들어오는 데다가 그 자소하여 광명차짜리 뭐 이렇게 하나.
진짜 아무리 뚫어도 안 되더라. 어쩐지.
그냥 많이 뚫으니까 자꾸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하다가 다 걸리길래 바로 멈췄거든요.
아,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저렇게 막혀요? 이게 근데 이게 구멍 뿡 뚫려 있어도? 그렇구나.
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도 얘가 하나만 들어가 있을 때는 물이 그냥 천천히 내려가든지 처음에는 잘 내려갈 수가 있는데 뭐 이 물질이 들어가잖아요. 똥도 들어가고 휴지도 들어가니까 바로 막혀버리죠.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. 이거 그냥 버릴게요.
네네네.
네. 아니면 시서가 찾아가라고 저 사진 찍어놔야 되는데. 아니, 뭐 많이 쓰지 말라고 잘 안 돌아가나? <laughs> 그럼 안 돌아가나? 오케이.
다 했어요.
네, 다 됐습니다. 아, 와, 시원해서.
끝났습니다. 사용하세요.
아, 시원해서 나가기 싫다.
사용 다 하세요.
네,
예, 물 잘 내려가거든요. 검사 안 맡아도 되죠? 맡을까요?
아, 볼까요?
아, 진상이네. <laughs> 그거 있잖아요. 여, 여자들 머리 많은 거 있잖아요. 예, 그 쓰레기통에 버려놨는데. 그 쓰레기통 거기 버렸어요. 예.
음.
좀 잘 내려가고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잘 쓰세요. 어, 검사 좀 까다로울 줄 알았는데 간단하네, 생각보다.
잘 내려갔네, 조금.
아, 네. 수고하세요. 아, 사장님 점심 먹으러 가요. 아, 배고파 죽겠다. 갈비탕 괜찮아요?
그렇죠.
어머, 더운가. 아우. 자, 이렇게 슈퍼맨 하수구 사장님하고 아, 일정 잘 마무리했습니다. 갑시다. 밥 먹으러.